안녕하세요. 오늘 한번 탕탕탕 특공대를 해볼게요. 탕탕 특공대예요. 잘못 말했습니다. 어, 뭐죠? 아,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. 이게 처음부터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고요. 전 좀 해서 있는 거예요. 음, 처음부터 해볼게요. 일단 처음에는 이런 것도 없네요. 이런 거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공격이 잘 나오고 잘 맞기 때문에. 그리고 이게 또 내가 보이죠? 이동해버려요. 바로 죽여버려요. 바로 죽여버려요. 이렇게 되기 때문이죠. 한번 써보세요. 거의 이미 죽었네요. 음. 음, 이러면은 한번 이렇게 이렇게 힘들면 아, 이거 한번 끝판왕 가서 보겠네요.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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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. 아, 이건 무시하면 됩니다. 오, 신기가 준비하면 좋아하는가? 네, 어, 비용 드론, 드론이 나오면 드론을 하는 게 좋아요. 드론이 최고거든요. 한테 맞았네요. 이동 속도. 이제부터는 개가 나오기 때문에 개를 피하려면 이동 속도를 해야 돼요. 그, 네.
따따따. 보려면 에이, 저, 아, 저, 나, 나, 이거 안 됐지. 바로 때렸고요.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나왔죠? 바로 좀비가 물려온다네요. 아, 뭐 이런 상황에서 좀비가 안 됐는데. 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아, 진짜. 아, 좀비. 좀비. 따따따. 따다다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. 아, 정말 따라다다다. 난 이걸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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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아버려. 음, 갈아버려.
걸어버린 다음에 좀, 좀, 그런 다음 바로 더 걸어버려. 걸어버리면 저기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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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이스! 어. 그리고, 두 번. 이거, 또, 또, 안 되고, 완전 되죠? 여기, 어? 피가 이 정도밖에 없네. 또 생각했거든, 근데? 못 쓰고 여기서 필요네. 여기는, 여기는 되면, 아, 죽었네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